안녕하세요 여러분, 연두콩입니다. 오늘은 이천십칠 년을 마무리하면서 아 그래도 요거는 잘 샀다 하는 제품들을 모아 모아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고고!
첫 번째로 뽑은 제품은 요 바로 트롬 스타일러입니다. 이렇게 하면 켜지는데요. 여기서 뭐 스팀 같은 걸로 해서 좀 살균하고 건조하는 거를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겨울옷 같은 경우 있잖아요. 매번 드라이 맡기기도 힘들고 코트 이런 거 빨 수도 없고 그럴 때 여기다 넣으면은 최대 다섯 벌의 옷을 걸 수 있어요. 여기서 알아서 스팀도 나오고 지네끼리 막 움직여서 먼지도 털리고요. 좀 뽀송뽀송하게 드라이 안 맡기고 니트랑 아우터류를 이렇게 넣어서 할 수 있어서 정말 정말 잘 산 것 같아요. 제가 사실 이 제품을 산 이유는요, 인형 기능 때문인데요. 그래서 가끔씩 여기다 놓고 목욕을 시켜준 거죠. 이 제품을 제가 꼬망이 생기고 나서부터 좀 바닥 청소를 많이 해야 돼서 샀거든요. 저는 사실 이 제품이 가장 좋은 점이 코드 제로인 것도 있고 얘가 늘어나거든요. 그래서 허리가 안 아파요. 늘어나서. 아 이거 또 엘지 홍보 같네. 둘 다 엘지네. 엘지 홍보 아니고요. 제가 다이슨도 한번 백화점에서 써봤고 이것도 같이 써보고 샀는데 이게 가장 허리가 안 아프더라고요. 청소할 때. 네, 밀기가 좋고 소음도 심하지가 않아요. 배터리 시간도 굉장히 많이 쓸 수가 있어요. 여기저기 다니기가 너무 좋더라고요. 평소에 쓰던 그런 유선 청소기보다는 이 엘지 코드제로가 진짜 괜찮았습니다. 소음 생각보다 이제 광고하는 것보다는 조금 커요. 저는 사실 소음은 그렇게 신경 쓰이지 않을 정도라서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. 이 청소기 마음에 듭니다. 네, 그 다음 제품은 요 액자 두 개예요. 걸어놨는데 제 인생 영화거든요. 근데 허는 이미 정말 예전에 샀기 때문에 이 그림은 라라랜드랑 미드나잇 인 파리스가 이렇게 제 방에 걸려있는 게 저는 너무너무 좋아요. 이게 인테리어로서도 굉장히 예쁘지만 그냥 내가 문득 일어나서 방을 봤는데 거실에 이게 내 인생 영화가 걸려져 있다는 게 그거 하나만으로 그냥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네이버에 제가 영화 포스터 쳐가지고 산 거고요. 이렇게 사실 이렇게 클 줄 모르고 샀어요. 진짜 크거든요. 옆에 비교하면 이런 선반이랑 한번 비교해보세요. 엄청 크죠? 그래서 모르고 큰 거 사서 그냥 두 개 걸었는데 액자까지 포함해가지고 구입을 했어요. 이천십칠 년 잘한 소비 세 번째 아이들인 것 같아요.
네, 그 다음에는 이 책장이에요. 이 책장이 왜 좋냐면 제가 책장이 두 개예요. 작업실에 큰 책장이 하나 있고 이게 거실에 하나 있는데 작업실은 보통 작업할 때만 들어가고 잘 안 들어가니까 거실에 이렇게 있다가 책 안 읽다가도 이렇게 책장이 있으면 책 한 권씩 꺼내서 보게 되더라고요. 특히 밤에 잠 안 올 때. 그래서 여기는 보시다시피 많은 책이 들어가진 않아요. 이렇게 지그재그로 되어 있는 그런 책장인데 어, 제가 좋아하고 또 읽고 싶은 책들이나 여기는 저희 구독자분들이 선물해주신 책을 모아놓은 거고요. <laughs> 보통 제가 한 번 더 읽고 싶거나 좋아하는 책 혹은 내가 또 읽을 책들을 꽂아놓습니다. 그래서 이천십칠 년 잘한 소비라고 생각합니다. 네, 그 다음에 제가 뽑은 제품은 스팀 다리미입니다. 보통 이거 말고 조금 더 작은 핸디형 스팀 다리미를 샀었는데 이게 진짜 스튜디오 갈 때마다 있더라고요. 피팅룸에. 어, 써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아, 나도 한번 사볼까 하고 이게 한경희 생활과학이 사업을 접었는데 그냥 한번 사봤거든요. 뭐 아니면 도다 생각해서. 근데 너무 좋아요, 여러분. 이게 되게 옛날 제품으로 알고 있거든요. 네, 제가 이 옷을 진짜 새 옷처럼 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비포 상태를 기억해주세요. 네, 여러분 제가 완전 새거, 새거같이 피지 않았습니까? 스팀이 되게 강하고 뜨겁기 때문에 손조심을 하셔야 돼요. 이렇게 이 장갑을 끼고 한쪽 손은 장갑을 끼고 이렇게 잡으면서 이렇게 반대쪽 손으로는 스팀 다리미질을 해주면 되는데요. 평소에 쭈글쭈글해서 잘 입지 못했던 옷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 한경희 스팀 다리미를 사니까 무슨 새 옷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천십칠 년에 진짜 잘 산 다리미인 것 같아요. 이 니트도 입어야겠다. <laughs> 네, 그리고 제가 이천십칠 년에 진짜 잘 산 제품 중 하나, 이게 제가 지금 다 쓰고 하나를 또 재구매한 거예요. 제가 보통 한 달에 한 번씩 머리를 염색하거든요. 그래서 엄청 많이 상하는데 이거를 맨 처음에 선물로 보내주셨거든요. 모레모에서. 써봤는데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나서 집에 헤어팩이 많아서 이거를 그냥 다시 안 사서 쓰고 있던 거를 쓰기 시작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이 미장센이나 이게 제가 다니는 샵에서 선물로 주신 건데 이거를 썼는데 샵에서 선물 주신 헤어팩보다 좋아요. 이거는 이거를 쓰고 다른 헤어팩을 쓰면 이게 얼마나 좋은지 그게 느껴지더라고요. 확실히 제가 이 헤어팩을 쓸 때는 에센스를 안 발라도 됐었어요. 근데 이제 다른 헤어팩으로 넘어가니까 에센스 안 바르면 진짜 머리가 난리 나죠. 좀 더 대용량으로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그 정도로 진짜 좋은 헤어팩이에요.
네, 그리고 이제 이천십칠 년 곧 없어질 달력인데요. <laughs> 제가 이런 큰 달력을 진짜 좋아해요. 인테리어용으로도 좋고 숫자가 커가지고 전 무조건 큰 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진짜 이 달력 진짜 잘 썼습니다. 제가 심지어 이거는 진짜 너무 아까워서 뜯고 싶지도 않을 그런 달력이에요. 그 다음에는 이 가방입니다. 제가 이 가방을 한번 사고 엄청 주구장창 메고 다녔어요. 제가 가방을 좀 막 메고 다니는 스타일이라서 뭐 이렇게 삐쭉, 삐쭉 나는데 아무래도 제가 캐주얼을 자주 입다 보니까는 어차피 그 구찌에 좀 비싼 라인에 있는 그런 것들은 제가 진짜 안 될 것 같고 오히려 이렇게 좀 많이 비싸진 않아요. 구찌에서 가장 좀 저렴하다고 해야 될까요? 그런 라인에 있는 가방인데 얘가 진짜 너무 편해요. 여기에 되게 은근 되게 많이 들어가고 카메라 충전기서부터 지갑, 뭐 화장품 다 들어가고 어디나 뭐 코트에 매도 되고 뭐 캐주얼에 매도 돼요. 진짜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고 가방 크기도 딱 적당해서 이천십칠 년 내내 이것만 들고 다닌 것 같아요.
네, 잘 보셨나요, 여러분? 이천십칠 년을 마무리하면서 느낀 점은 여러분들 덕분에 버틸 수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 계속 저와 함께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도 또 다음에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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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와 꼭 함께 해주세요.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십팔 년에 또 만나요. 안녕!